강곰이 잡으러 갈까? 강곰이 잡으러 갈까? 음, 눈 와서 기분 좋아. 그건 언니 케이크. 곰이, 아이 기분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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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와서 기분 좋아. 음, 간식 먹으러 갈까? 어이구. 간식 먹으러 들어갈까? 아 귀여워. 아 귀여워. 아 기분이 엄청 좋아. 어? 기분이 엄청 좋아, 강곰이. <laughs> 기분이 엄청 좋아. 어? 기분이 엄청 좋아. 아, 기분이 너무 좋아. 아. 맨날 눈만 왔으면 좋겠다, 그치, 곰이야? 응, 귀여워.